2020년에 세종시 아파트가 코인이라는 얘기가 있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세종시 아파트는 거의 이거는 코인하고 비슷하다. 이 정도로 집값이 빠르게 오르던 지역이었는데 5년 사이에 이 집값 상승률이 반토막이라는 거예요. 집값 자체가 반으로 빠졌다는 거예요.
일단 상승률이 반토막이 났고요. 집값도 일부 지역은 이제 뭐 반토막 난 거는 있는데 모든 아파트들이 이제 반토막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한마디로 보면 2020년에 전교 1등 하는 친구가 <laughs> 갑자기 성적이 반에서 거의 꼴등까지 떨어졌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일단 세종시는 특징이 투자 수요들이 많아요.
음. 네.
외지인 투자 수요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2020년에 워낙 오버슈팅이 됐기 때문에 투자 수요들이 좀 빠지고 똘똘한 한 채 현상이 이제 직격탄을 맞게 되는데 우리가 여러 채를 투자할 때는 그렇잖아요. 서울에 뭐 한 채, 두 채 가지고 있으면 세종시도 한 채 사고 지방에도 한 채 사는데 똘똘한 한 채라고 한다면 결국엔 또 서울로 가면서 세종시는 약간 외면받는 현상들이 발생하고요. 외지인 수요가 많으니까 전세 가율도 낮고 지금 세종시 통계만 보면 입주 물량하고 미분양은 좀 작거든요. 그런데 왜 떨어지지라고 하지만 우리가 대세남이라고 하잖아요. 대전하고 충남까지 권역으로 묶어버리게 되면 대전, 충남의 물량은 굉장히 많습니다.
아.
2026년까지 많기 때문에 세종시도 아마 내년까지는 좀 약세가 지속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
그쵸. 그